이재명 정부 후 차기 어, 대통령 후보 어, 도전하는 한예동입니다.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저는 설거지 전문이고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유식과 무식은 하나입니다. 그 의미 잘 생각해 보시고, 어, 제가 이제 집행부 구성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 그러면 대통령 일 인, 부통령 열둘, 특임대사 대륙별 여섯, 아, 그 다음에 도지사 남북 합쳐가지고 여섯, 이렇게 나가고요. 각 공동서열 일 위입니다. 그래서 도지사는 지방에서 대통령, 부통령은 각 부처에서 대통령, 어, 특임대사는 대륙별 권한 그 대통령. 그래서 대통령은 어, 국내에 그 해외에서 저 외빈이 오면 음, 접견하고, 특임대사는 해외에서 그 외빈 접견하고, 부통령은 각 부처 외빈 오면 그 접견하고, 도지사는 그 지방의 일을 하시면서 그 대통령직을 유지하시면 됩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그래서 각 분야별 대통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대통령은 음 저기 뭐야 비상사태나 계엄 때만, 전시 때만 이제 국방 권한을 갖고, 나머지는 이제 국방부 부통령이 권한을 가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급여 부분은 어, 전부 다 동등하게 지금 현행 서울 어, 중위 근로자 소득 있죠? 이백팔십에서 삼백인데 그것을 어, 계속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야 음, 저보다 많이 받는 노조들도 할 말 없을 거고, 밑에 분들은 저희들 보고 기가 살아서 어, 저희보다 많은 월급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겁니다. 이게 제가 원하는 신집행부 구성 방안입니다. 이상입니다.